바로 앞구절에서 사무엘은 베들레헴에 있었던 이새 가문의 가족에게 가서 그의 아들들 중에서 막내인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라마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오늘 14절인데요. 기름 부음을 받을 때 다윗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다윗에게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사울이 왕이 될 때도 그런 현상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사울을 통해서 특별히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이 왕으로 세워질 때에 1차적으로는 사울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선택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돌아가는 길에, 사무엘을 만나고 돌아가는 길에 세 가지의 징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에도 확신을 갖게 되고 세 번째 징조 가운데 많은 여러 선지자들과의 만남 속에서 그도 이제 예언을 하는, 그게 속담이 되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1차적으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때도 동일하게 사울에게 있었던 그런 동일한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스스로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성령을 그에게 부어주셨고 그가 큰 은혜를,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 속에는 반대로 여호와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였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그 자리에 악한 영이 들어가서 그를 괴롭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과 악령, 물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되어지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그 악한 존재의 근원을 하나님께로 돌리면 안 됩니다. 그 악한 존재의 근원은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들어오게 된 것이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 이 악한 영의 그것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것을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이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성령이 떠난 자리에 악한 영이 그 사울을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 모습을 어떤 형태로든 그 모습을 보고 있었던 사울의 신하들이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것은 바로 <clears throat> 음악을 통해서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불러서 이제 왕이 번뇌하게 되고 악한 영에 의해서 고통스러울 때 그 마음을 좀 진정시킬 수 있는, 특별히 하프죠. 수금은 하프를 탈 수 있는 연주자를 구해서 왕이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세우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제안을 하게 되고 사울이 그것을 제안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경로를 통해서 다윗을 알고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 소년 중에 한 사람이, 아마 왕 주변에 있었던 소년 중에 한 사람이 이 다윗의 존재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8절에 그 다윗을 추천하고 있죠. 베들레헴 사람 이새 아들, 그가 수금을 탈 줄도 알고 그의 용기와 무용함, 용감하고 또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말도 또 잘하고 외모도 준수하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아마도 다윗이 성령이 충만한 것을 어떤 형태로든 보았던 것 같아요. 그가 사무엘의 기름 부음을 기름 부을 때 그 장면을 목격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다윗의 어떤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여호와의 영이 임재하는 것을 어떤 형태로든 그것을 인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이렇게 그를 평가하고 있고, 결국 사울은 그 소년의 말을 듣고 그 다윗을 호출합니다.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서, 전령을 보내서 다윗이 궁으로 올 수 있도록 연락을 하게 되죠. 근데 사실 이새 입장에서는 사울왕이 보낸 전령을 처음에 만났을 땐 아마 덜컥 겁이 났을 거예요. 왜냐하면 혹시라도 사울이 이곳에 방문했던 일과 그다음에 막내에게 기름을 부은 일, 이런 일들이 혹시라도 사울왕에게 들어간 것이 아닌가, 이렇게 겁을 먹었지만 이제 자초지종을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고 수금을 탈 수 있는 소년을 찾고 있었던 것이고, 결국 사울왕과 다윗이 만남을 갖게 됩니다. 처음에 다윗을 만났을 때 사울왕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21절에 보니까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했다. 그래서 자기 무기를 두는 자로 삼았다. 자기 무기를 두는 자라는 것은 호위병이죠. 호위병. 왕을 지키는 호위병. 원래는 그 하프 연주자로 불렀는데 그가 마음에 들어서 호위병으로 옆에 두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새에게 이렇게 사람을 보내서 그가 나에게 그렇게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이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이 그렇게 악령의 고통을 당하고 있을 때마다 다윗이 소금을 들고 그것을 연주할 때 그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는, 그래서 마음이 편하고 안정된 그것을 이제 느끼게 되는 그런 만남을 갖게 되는데, 사실 좋은 만남 같지만 결국은 이 만남이 엄청난 또 사울의 시기를 받는, 다윗이 사울을 시기를 받는 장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17장으로 넘어가면 드디어 다윗과 골리앗의 그 싸움이 17장에서 기록이 돼 있는데, 처음에는 좋게 만난 것 같지만 결국 이 만남은 사실은 아주 다윗과 사울은 굉장히 긴밀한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결과적으로는 너무나도 안 좋은 만남이 되게 되는데, 사실 이 사울의 이 고통스러움, 악령으로 인해서 번뇌하게 된 것을 우리가 원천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음악을 통해서 치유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그 주위에 신하들이 제대로 알고 있었다면 사람을 사무엘에게 보내서 사무엘을 통해서 그 악한 영을 쫓아내는 것이 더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물론 지금 사울과 사무엘의 관계가 안 좋다고 하지만은 사울의 문제는 단순하게 음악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무엘과의 관계를 회복해서 그 근본적으로 그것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것은 사울이 하나님께 사울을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었던 상황이라는 것을 이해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 성경에도 이런 성령과 악령, 이런 존재, 영적인 그런 악한 영의 존재를 이 구약 시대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도 우리가 그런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사람과의 대립, 마찰, 그 다음에 화합되지 못하는 것, 그리고 많은 그 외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결과적으로 화합을 이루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그리고 인간관계가 깨지고 이런 이면 속에는 악한 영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악한 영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쳐야 됩니다. 담대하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밖에 없어요.
기도할 때 어둠의 세력, 악한 세력들이 물러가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 되심을 믿고 요한복음에 바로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주셨다고 하였고, 아들의 권세는 무엇입니까? 바로 마귀를 쫓아내는, 악한 영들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누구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의지해서 어둠의 세력들, 악한 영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들, 이면 속에 있는 어둠의 세력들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우리가 이겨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할 땐 번뇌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번뇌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걱정, 근심 속에 쌓이게 하는 것, 두려움 속에 쌓이게 하는 것은 다 그 이면 속에는 악한 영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사람의 방법으로 음악으로 어떤 치유하는 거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지 모르지만은 근본적인 것은 바로 그 영적인 회복이 있어야 돼요. 바로 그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 그리스도 영이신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다시 한번 역사할 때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depress 되는 상태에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우리가 더 경건히 힘쓸 때 성령 충만하게 되죠. 그러면 그 어둠의 세력들, 나를 짓누르고 있었던 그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과 그런 어둠의 세력들이 주는 그런 악한 마음들을 쫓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할 때 주시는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화평과 기쁨과 희락이에요. 그것이 우리 속에 충만한 그때에서 비로소 우리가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악한 영들의 존재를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매번, 매 순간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시고 그 어둠의 세력들이 주는 그런 악한 생각들과 마음들을 그 성령의 능력으로 쫓아내시고 이기시고 <clears throat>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목표하는 것은 뭐냐면 영적인 승리예요. 영적인 승리. 세상적인 어떤 외적인 성공이 아니라 영적인 승리를 거두면 살아가야 돼요.
그것이 우선적입니다. 우리가 우리 속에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 하나님께서 우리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성령 충만함 받으시고 악한 영들의 그 어둠의 세력들이 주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을 떨쳐버리고 기쁨과 희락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사울을 번뇌케 했던 악한 영의 존재들, 우리와 근심, 걱정, 두려움, 그런 depress가 되는 그런 모든 것들은 그 이면 속에 어둠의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그 어둠의 세력들, 빛이 있는 곳에 어둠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그 근심, 걱정, 두려움이 주는 그런 모든 마음으로부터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 성령이 주시는 기쁨과 희락이 충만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영적으로 승리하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자녀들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며 영적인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